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보블헤드와 유니크 샷건을 얻어서 에버그린 밀즈의 탐험을 마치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어, 들어오니까 드럼통에 막 모닥, 모닥불이 활활 타고 있는 게 보이네요. 그리고 그 옆에 서류, 서류 보관함이 있고, 보관함 안에 이십삼 발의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이 있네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오! 이, 이 길을 가다 보니까 레이더가 있는 게 보이네요. Bullet time을 써서 저격을, 저격을 아주 정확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경험치 십일! 저 녀석을 잡았는데 다른 녀석이 눈치를 못 챈다는 건 없는 걸까요? 어, 어, 있네요? 있는데 그냥 눈치가 없는 녀석이었던 것 뿐이었습니다. <laughs> 이상한 녀석이죠? 어, 여기 왼쪽 위쪽에도 레이더가 있는 것 같네요. 경험치 십일! 이제 은신 표시가 뜨는 걸 보니까 여기 있는 레이더는 다 잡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루팅을 편하게 하도록 할게요. 이 밑에 쪽에는 골목길이 있고, 어, 뭔가 동굴 같은 곳인데 루팅할 템은 딱히 없었네요. 그러면 레이더가, 레이더가 있었던 위쪽 길로 가볼게요. 눈치 없는 레이더, 삼십이 구형 탄약 네 발, 삼십이 권총, 손가락, 마체테. 그리고 눈치 없는 레이더가 있던 곳에 술들이 꽤 많이 있고 누카콜라 퀸톰도 있네요.
Why don't you look where you're going?
돈육통조림이랑 냉장고도 있습니다. 냉장고 안에 있, 있는 음식들도 적당히 루팅을 할게요. 냉장고 옆에 삼십이 권총이랑 삼십이 권총이 탄약이 있네요. 그리고 구급상자도 있습니다. 이 구급상자는 스팀팩이랑 깨끗한 물을 갖고 있네요. 그 외엔 라민 스테이크, 그리고 맥주들, 라디오가 있고 맥주가 더 있고. 그냥 굳이 더 이상 루팅하진 않을게요. 처음 잡은 레이더! 이 녀석은 삼십이 라이플이랑 손가락을 갖고 있네요. 어, 루팅하다 보니까 너무 무겁다고 합니다. 이 녀석들이 템을 되게 많이 갖고 있어서 루팅 한 구역 하다 보면 금방 무거워지네요. 고철, 망가진 책들, 오, 당구채랑 담배갑도 있네요. 어, 근데 당구채 루팅하니까 너무 무겁다고 합니다. <laughs> 어, 뭐야. 레이더! 레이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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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 녀석 미사일 런처를 들고 있었네요? 어, 어째선지 운 좋게도 이 녀석이 발사를 하지 않아서 제가 살았습니다. <laughs> 오, 이렇게 되게 기습적으로 미사일 런처 든 녀석이 나오네요.
그리고 당구채들이 몇 개 더 있고 철들도 좀 있고 테레비뉴랑 레이더도 있네요. 어딨어 어딨어? 저기 있네요. 레이더에게 치명타! 치명타를 줘서 아주 아프게 잡아줬어요. 그 옆에 버터나이프랑 다른 잡템들이랑 멘타츠가 하나 있네요. 멘타츠만 챙기고 저 레이더를 looting하도록 할게요. 어, 방금 전에 절 기습한 레이더가 있던 곳에는 우유병, 그리고 담배갑들이랑 맥주가 좀 있고 곰인형도 있네요? <laughs> 레이더들이 곰인형을 좋아했나 봅니다. 그 이외엔 냉장고! 냉장고에는 스카치랑 보드카랑 위스크가 있네요. 그리고 방금 전에 절 기습한 레이더는 이십이 엘알 탄이랑 손가락, 그리고 버민트 소총을 갖고 있습니다. 어, 레이더가 한 놈이 있는 게 아니네요? 또 다른 레이더가 있는데 이 녀석, 이 녀석은 어째선지 죽어있고 전투산탄총이랑 손가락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어, 그리고 레이더도 있습니다. 몸통! 오, 몸통 한 방에 치명타가 나가지고 바로 죽어버렸네요. <laughs> 이 레이더는 이십이 엘알탄, 손가락, 그리고 마담의 열쇠라는 열쇠를 갖고 있네요. 이 열쇠는 어디다 쓰는 걸까요? 어, 오, 화염방사기 든 레이더! 식칼 든 레이더! 식칼이 아니라 전투용 단검이네요. 어쨌든 이 녀석은 죽을 겁니다. <laughs> 이 녀석들이 있던 곳에는 삼십이 라이플, 매덱스, 그리고 방금 전에 얻은 열쇠로 금고를 열 수 있네요. 이 금고에는 와인, 병뚜껑 칠십팔 개, 그리고 다 쓴 에너지셀이랑 에너지셀, 레이저 권총과 전징용 화폐가 있네요. 어, 그리고 금전출력기도 열쇠로 열 수 있습니다. 근데 병뚜껑 열다섯 개밖에 없어서 그렇게 좋은 일은 아니네요. <laughs> 그리고 화염방사기 들었던 레이더. 이 녀석은 보드카랑 화염방사기 연료 탱크, 그리고 화염방사기를 갖고 있네요. 음... 이 녀석들이 왜 이렇게 좋은 템들을 많이 갖고 있을까요? 웬만한 탈론 컴퍼니 용병들보다도 더 좋은 아이템을 갖고 있네요. 어, 그리고 여기에 노상도 갑옷이 있습니다. 이거는 총기 플러스 오, 근접무기 플러스 오 효과를 갖고 있는 미디움 아머네요. 근데 미디움 아머답지 않게 방어력은 팔로 꽤 낮습니다. 노상강도의 가죽 갑옷이랑 착각을 해가지고 순간 되게 기뻐했네요. 어, 또 다른 총소리. 뭐 있어? 레이더! 레이더가 있네요. 녀석을 잡고 아까 전에 looting하던, looting하던 곳을 마저 looting할게요. 욕조가 있고 도마가 있고 아무것도 없고 버프아웃이 하나 있네요. 그리고 청동 너클이랑 매드엑스도 있습니다.
어, 근데 여태까지 얻은 템 중에 화염방사기는 무게가 십오나 되는데 쓸데없이 내구도가 없어가지고 팔 수가 없으니까 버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 전에 잡은 레이더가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 여기엔 구급상자가 하나 있고 그 안에 혈액팩이랑 스팀팩 세 개가 있네요. 개인 보관함. 여기에는 병뚜껑이랑 전투갑옷과 군용 헬멧이 있습니다. 오, 오, 레이더는 전투단검, 손가락, 그리고 하키 마스크를 갖고 있네요. 그리고 또 다른 개인 보관함이 있는데 여기에는 십일 밀리미터, 아, 십 밀리미터 탄이 열한 번 들어있습니다. 오, 그리고 이 개인 보관함 위에 있는 침대에 니콜로 테슬라 당신 스킬 북이 있네요. 이제 이걸 읽어서 에너지 무기를 일 증가시켰어요. 어, 전투 갑옷을 노상방도 갑옷으로 수리하면 값어치가 꽤 올라갈 텐데 노상방도 갑옷이 스탯은 낮아도 그냥 레이더 갑옷은 아닌 것 같으니까 일단 수리하는데 써먹지는 않을게요. 그리고 레이더가 있던 곳에는 담배, 라디오. 음, 이 방도 제가 다 루팅을 한 것 같네요. 그 옆에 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어, 옆에 방으로 가, 가다 보니까 그 아이스크림 저장고에 탄약 상자가 두 개나 있네요. 둘 중에 하나에는 화염방사기 연료 구십 개가 들어있고 또 다른 하나에는 다트 아홉 개랑 electron charge pack 구십 발이 들어있습니다. <laughs> 되게 좋은 곳이죠? 여기는 맥주, 카메라, 매트리스만 있는 방. 여기 이 위층도 다 둘러본 것 같으니까 시장에서 아직 안 가봤던 길로 가보도록 할게요. 미사일 런처 든 녀석이 등장했던 곳입니다. 혹시 팻맨 든 녀석이 나올 수도 있을까요? 되게 조심히 이동할게요. 어, 레이더! 두 놈! 어, 두 놈인 줄 알았는데 둘 중에 하나는 명랑한 잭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네요. 레이더는 아닌가 보죠? 일단 방금 잡은 레이더를 루팅하고 저 명랑한 잭이라는 사람한테 말을 걸어볼게요. 대화!
Hey man, relax.
이봐, 진정해. 우린 거래를 할 수 있어.
The rest of these guys around here might not want to do with you, but I got no problem.
이 주변에 있는 나머지 사람들은 당신과 연관되고 싶지 않을 거야. 하지만 난 당신과 아무 문제 없어. 최소한 돈 문제는 없잖아.
What?
뭘 팔고 있지?
Fresh out of the hands of some long.
새로 들어온 물건도 있어. 한번 둘러봐봐. 어, 이 사람은 상인인가 보네요. 이 레이더 기지가 베헤모스도 있고 보블헤드도 있고 상인도 있습니다. 어, 되게 독특한 곳이네요. 아, 맞다. 이 녀석이 아마 유니크 무기를 갖고 있을 거예요. 일단 이 녀석이랑 거래를 하고 나서 이 녀석이 갖고 있는 유니크 아이템을 얻어보도록 할게요. 네, 수락, 아기.
Don't like your deal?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녀석한테 수리도 받을 수 있네요.
Tough shit. Sure thing.
어... 그렇게 수리 기술이 높진 않으니까 적당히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녀석 뒤쪽에는 탄약, 그 탄약 제조가 있으니까 여태까지 얻은 탄약들을 적당히 분해하고 나서 여기를 제대로 둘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는 명랑한 잭의 사물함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열쇠가 필요하다네요. 아마 잭을 죽이고 열쇠를 얻어야 할 텐데 굳이 그러지는 않을게요. 지금 잭은 십이 게이지 탄이랑 병뚜껑 육십팔 개를 갖고 있네요.
Looking for raids?
어, 잭을 죽이면 열쇠랑 유니크 무기를 한 번에 얻을 수 있을 텐데 잭이 탄환을 꽤 많이 파는 상인이니까 웬만하면 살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잭이 있는 곳에는 담배보루랑 탄약 상자가 있네요. 일단 잭이 있는 곳에서 루팅할 만한 걸 다 루팅한 다음에 잭한테서 유니크 아이템을 뺐, 뺏도록 할게요. 이 탄약 상자에는 십이, 아니 열두 발의 이씨 탄약이랑 micro fuel cell 열아홉 발이 있네요. 방금 전에 열었던 탄약 상자 반대쪽에는 상자 전기부품, 어, 작업대, 탄약 작업대도 있더니 여기에 작업대도 있네요. 어, 그리고 작업대 밑에 금고도 하나 있습니다. 이 금고 안에는 계란 타이머, 병뚜껑, 버터나이프, 망치, 전쟁용 화폐 등이 있네요. 그리고 공구상자, 여기는 전기부품과 감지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 그리고 여기에 버블헤드 흥정이 있습니다. 이제 뭔가를 살 때 십 퍼센트 싸게 살, 살 수 있다네요. 아까 전에 잭한테 탄환 사기 전에 이걸 얻을 걸 그랬네요. <laughs> 탄환을 사고 나서 이걸 얻어버렸죠? 어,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어, 이제부터 많이 거래할 때 이 버블헤드 효과를 쓸 수 있을 테니까요.
What's going on over here?
괜찮습니다. 어, 담배보루랑 담배갑, 그 외에는 곰인형이랑 전쟁전 책들이 전부네요. 그 책들도 망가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잭한테서 유니크 아이템을 훔치도록 할게요. 세이브를 하고 맨손으로 잭을 약간 공격합니다. 그리고 잭이 무기를 들면 그때 이 무기를 마구 공격을 할게요. 어! 브이티스 취소! 어, 무기 떨궜잖아! 공격하지 마! 무기 내 거다! 무기 집어넣어! 그만해! 공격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어, 잭 미안해. 무기 잘 쓸게. 어, 근데 이렇게 공포의 산, 이렇게 잭이 들고 있던 공포의 산탄총을 얻으니까 내구도가 영이네요. 그러면 잭한테 이 무기를 수리해달라고 할게요.
Not too loud. Sure.
<laughs> 네 무기 좀 수리해줘. 오! 수리 비용으로 천 캡이나 받네요. 그렇게 좋은 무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잭이 자기한테서 빼앗은 무기라 그런지 천 캡이나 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녀석한테서 수리를 받도록 할게요. 이러면 이제 정식으로 구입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자기 주인이 수리를 했으니까, 수리를 했음에도 빼앗아가지 않았으니까, 어, 이제 저한테 준 거나 다름이 없죠? 천 캡에 판 겁니다. 어, 공포의 산탄총 수리할 부품이 딱히 없네요. 나중에 제대로 내구도를 완벽하게 수리하고 나서 효과를 보도록 할게요.
Hey, good to see you again.
자, 잭이 무기를 팔고 있을까요? 저걸 수리할 만한 무기를요? 어, 전투산탄총을 파네요. 근데 이거 아까 잭한테 제가 탄환 사면서 판 거예요. <laughs> 팔지 않고 놔두고 있었으면 이 전, 이 공포의 산탄총 수리하는데 쓸 수 있었겠죠? 어쨌든 전투산탄총으로 이걸 수리하도록 할게요. 수리를 하니까 데미지는 십이 점 구 곱하기 구, 그리고 디피에스는 백구십이라네요. 음, 그러면 아까 전에 있던 저 탄약 제조대에서 특수탄을 만들어서 특수탄을 꼈을 때 능력치를 보도록 할게요. 십이 게이지 사 슬래시 영 매그넘 산탄. 특수탄을 껴주니까 데미지는 삼십일 점 오 곱하기 사, 디피에스는 이백육이 되었습니다. 한 번 쏠 때 백이십육의 데미지를 주는 것 같네요. 어, 되게 강력한 무기죠? 어, 에버그린 밀즈에서 아직 못 잡은 레이더가 있을 수 있는데 그 녀석들을 잡을 때 이 공포의 산탄총을 써보도록 할게요. 이름만큼 진짜 공포스러울까요? <laughs> 그건 잘 모르겠네요. 일단 지금은 에버그린 밀즈 시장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에버그린 밀즈 주조장! 주조장에도 적들은 다, 다 잡았으니까 주조장 밖으로 나가야겠네요. 열기 수도 황무지. 근데 여기서도 적들 대부분 잡지 않았나요? 그리고 아직도 좀 어둡네요. 대기를 해서 밝아지게 한 다음에 여기 오면서 잡았던 레이더들을 looting하도록 할게요. 레이더! 이 녀석은 looting했고, 아까 전에 베헤모스 잡았을 때 베헤모스 looting했었죠? 그러면 딱히 더 이상 looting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얘는 죽은 레이더! 이 녀석은 looting을 아직 안 했네요. 십 밀리미터 권총과 십 밀리미터 권총의 탄약, 그리고 손가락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오른쪽부터 먼저 가볼게요. 오른쪽에는 철로 만든 간이 건물들이 있는데 looting할 건 딱히 없네요. 오, 오두막집이 하나 있습니다. 이 안에 looting할 게 있을까요? 여긴 남쪽 판잣집이라는 곳이라네요. 오, 레이더! 이 녀석은 화염방사기를 갖고 있네요. 하지만 저는 공포의 산탄총을 갖고 있죠? 레이더기 치명타! 레이더 몸통 손상, 경험치 십일. 이 녀석은 화염방사기랑 화염방사기 연료를 갖고 있고, 이 녀석이 있던 곳엔 미사일 발사기가 있네요. 오, 오, 그리고 황무지 생존 가이드북도 있습니다. 이 던전에 unique템이랑 bobblehead뿐만 아니라 skill book도 있었죠? 슈퍼 mutant 베헤모스도 있었으니까 황무지에서 볼만한, 볼 수 있는 특별한 것들은 대부분 다 있네요. <laughs> 그리고 탄약 상자랑 지뢰 상자. 지뢰 상자에서는 파편 지뢰 세 개를 얻었어요.
Is that really necessary?
전쟁 전 화폐, 더러운 물, 보관함. 보관함 안에는 화염방사 연료가 하나 있네요. <laughs> 왜 하나만 있던 걸까요? 방금 전에 레이더가 저랑 싸우면서 다 꺼내고 하나만 나왔던 걸까요? 모르겠네요. 고철, 철제 상자, 맥주들, 접시, 공구 상자랑 테레비뉴. 이 남쪽 오두막집도 다 루팅을 했으니까 밖으로 나가도록 할게요. 어, 밖으로 나오니까 철제 가건물들이 보이고 모닥불이랑 위스키가 보이네요. 하지만 굳이 루팅할 필요는 없어 보이니까 그냥 이동하면서 루팅할 게 있으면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얘는 구급상자랑 타협상자가 보이네요. 어, 타협상자가 아니라 지뢰상자였습니다. 여기서 파편지뢰 다섯 개를 얻었어요. 그리고 구급상자, 여기엔 스팀팩이랑 안정제가 있고 또 다른 구급상자에는 라드엑스랑 라드어이가 있네요. 그리고 죽은 레이더도 한 명 있습니다. 십 밀리미터 권총이랑 십 밀리미터 탄약을 얻었어요. 어, 여기 또 다른 오두막! 오! 오! 뭐야? 레이더가 공격한 건가요? 뭔가 폭발해가지고 제 동료가 쓰러졌는데 레이더가 공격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또 다른 오두막집이 있는데 들어가는 입구 같은 건 딱히 안 보이네요. 상세지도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어, 상세지도로 봐도 별다른 입구 같은 건 없습니다. 그냥 장식용 오두막집이었나 보네요. <laughs> 그리고 어, 뭐야?
I'm
뭐지? 사람인가? 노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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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붙잡힌 사람들이네요. 레이더놈들이 여기 사람을 납치해 놨습니다. 제가 구출을 해줘야겠죠? 레이더를 다 잡았으니까. 네.
There's no point.
그럴 필요 없어? 문을 열어줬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네요? 무슨 말일까요? 일단 다른 문도 열어볼게요. 오! 다른 문을 마저 여니까 카르마를 얻었다고 합니다. 어, 이제 나가세요.
Where could we go even if we did escape?
우리가 도망친다고 해도 어디로 가야지?
We just die in the wasteland.
우린 어차피 황무지에서 죽게 될 거라고. 오! 오! 레이더! 레이더! 레이더를 이렇게 눈앞에서 잡아서 희망을 심어주도록 할게요. 레이더 몸통 손상 경험치 십일! 이 레이더는 에버그린 밀즈 노예 우리 열쇠를 갖고 있네요. 제가 노예를 해방하니까 그제서야 여기에 왔죠? 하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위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으니까 위쪽에도 한번 루팅할 게 있는지 가보도록 할게요. 위쪽에는 철로 만든 다리가 있고 딱히 루팅할 게 있어 보이진 않네요. 어, 뭐야? 노예!
Please, help us.
스나이퍼 라이플! 스나이퍼 라이플 어디서 가진 거야? 이 녀석 제가 잡은 레이더한테서 스나이퍼 라이플을 훔쳤네요?
아니, 그 템플 오브 유니언인가? 거기도 노예가 있었는데 그 녀석들도 제가 잡은 엔클레이브 녀석들한테서 무기 훔치더니 여기 있는 녀석들도 마구 아이템을 훔치고 있네요. 어, 완전 쓰레기들이죠? 그리고 여기 위쪽으로 올라오다 보니까 위병소라는 곳을 발견했어요. 이 안에는 탄약상자가 세 개나 있네요. 탄약상자 안에서 십이 게이지 탄을 좀 얻었어요. 그리고 냉장고가 있고 어, 탄약 제조대가 있네요. 음, 그리고 공구상자랑 사물함도 있습니다. 오, 이 사물함에는 스팀팩이랑 픽서, 라더웨이, 그리고 리바운드가 있고 아까 전에 얻은 에버그린 밀즈 노예우리 열쇠가 하나 더 있네요. 오, 아까 전에 제가 잡은 레이더가 원래 있던 곳일까요? 음, 이제 이 위병소도 루팅을 다 했으니까 밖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언덕 위쪽에 더 이상 뭐가 있는 것 같진 않네요. 에버그린 밀즈에서는 이제 루팅을 다 한 것 같네요. 더 이상 뭔가 얻을 수 있는 템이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아, 여긴 아직 루팅을 안 했네요? 위병소 근처 바닥에는 죽은 레이더! 이 녀석은 삼십오 구경 탄약과 삼십이 권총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갈 수 있는 또 다른 건물이 있네요. 여기는 북쪽 판잣집이라고 합니다. 이 안에도 레이더가 있을까요? 있네요! 공포의 산타총! 어, 뭐야? 어, 레이더끼리 뭔가 야한 짓을 하고 있었죠? 노예를 잡아다, 잡아다 놓고 그 돈으로 아주 호의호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그런 짓을 못하게 됐네요. 이 레이더는 십 밀리미터 권총, 십 밀리미터 탄, 손가락, 그리고 섹시한 잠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들이 있던 방에는 제트랑 구급상자가 있네요. 십 밀리미터 탄약과 야구 방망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망가진 책도 좀 있네요. 테레비뉴, 옷장, 아트, 지하철표, 또 다른 잠옷, 그리고 그 옆에 방에는 위스키랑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에서도 음식들을 적당히 루팅하고 그 옆에서도 음식을 루팅하도록 할게요. 이제 더 이상 여기에 남아있는 레이더는 없을 것 같네요. 오! 레이더 중에 잠옷, 잠옷 안 입고 있던 녀석은 알엘씨디가 아예 플라즈마로 찐득한 덩어리로 만들어버렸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일 층에는 구급상자가 있고 여기서 스팀팩이랑 안정제를 얻었어요. 그 외에는 또 다른 탄약상자. 여기에는 사사 매그넘 탄이 있네요.
계속 둘러보다 보니까 담배갑들이랑 작업대랑 병뚜껑 지뢰를 발견했습니다. 음, 이제 이 북쪽 오두막도 다 looting을 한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이 에버그린 밀즈를 떠나도록 할게요. 나가기! 수도황무지! 어, 하지만 여기 철도, 지금 빠른 이동을 하진 않을 거예요. 여기 철도 근처에 뭔가 길이 계속 이어져 있으니까요. 여길 통해서 좀 이동을 한 다음에 메가톤으로 돌아가서 짐 정리를 할게요. 아까 전에 제가 구해준 노예들은 다 도망을 쳤을까요? 시간이 꽤 많이 지났으니까 도망을 쳤겠죠? <laughs> 어! 지뢰! 지뢰! 어! 어, 또 다른 지뢰. 여기 지뢰가 마구 깔려있고 레이더가 공격을 하네요. 아니, 아니, 왜 클로버를 조전해? 그렇지, 레이더. 어, shotgun을 들고 있어서 명중률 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리틀 데빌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레이더에게 치명타, 경험치 사. 레이더가 한 놈만 있는 게 아니네요. 다른 녀석도 마저 잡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더에게 치명타, 경험치 칠. 같은 레이더인데 한 놈은 경험치 사를 주고 한 놈은 경험치 칠을 주네요? <laughs> 왜 그런 걸까요? 그리고 계속해서 철도길이 이어져 있고, 어, 위쪽에는 어떻게 올라가야 될까요? 방금 레이더를 잡았으니까 올라가서 looting하고 싶은데 looting할 방법은 딱히 안 보입니다. 가다 보니까 계속 지뢰가 터지고, 어, 뭐야? 캐러밴? 캐러밴이 있네요? 에버그린 밀즈 입구 쪽에 캐러밴이 있습니다. 오, 크로우. 전에 만났던 사람이네요.
Searching for a friend out. If the clothes may, here are the means to reach.
오, 하지만 지금 캡이 리필되어 있습니다.
A pleasure doing business with.
그러면 동료들한테서 템을 돌려받아서 적당히 거래를 하도록 할게요. 어, 근데 저기 앞에 뭔가 철도 끝부분이 보이네요. 크로우랑 거래를 하고 저 레이더들을 looting할 방법을 찾은 다음에 철도 끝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레이더! 여기서도 레이더가 나오네요. 이 녀석은 화염방사기랑 화염방사기 연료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죽은 황무지인도 있네요. 어, 제가 도망치게 도와줬던 사람일까요? 아무것도 안 갖고 있네요. 일단 동료들한테서 템을 받아서 크로우한테 팔도록 할게요. 아, 근데 크로우는 방금 전에 전투가 일어나가지고 여기 안쪽으로 도망갔네요. 크로우 잠깐만 기다려봐. 나 동료, 동료한테 템 좀 받을게. 거래 수락. 나위 안녕.
Hey.
자, 그러면 아까 전에 레이더들이 있던 곳으로 가서 그 녀석들을 looting하고 이 철도 끝에 있는 뭔지 모를 장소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 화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에버그린 밀즈 탐험을 마치고 아직 못 얻은 bobblehead를 마저 얻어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